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육일 주식 급등 예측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분석은 AI 기반의 주식 급등 예측 시스템을 통해 향후 삼에서 오 일 이내에 급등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선별한 결과입니다. 하이트진로홀딩스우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구천오백삼십칠 원, 목표 매도가는 만 육백사십칠 원입니다. 진흥기업 이이오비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구천백사십이 원, 목표 매도가는 만 이백육 원입니다. 한화투자증권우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천사백구십삼 원, 목표 매도가는 육천백삼십이 원입니다. 대신증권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오천백팔십구 원, 목표 매도가는 만 육천구백오십팔 원입니다. 형지I&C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백구십육 원, 목표 매도가는 칠백칠십칠 원입니다. 지엠비코리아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천오백구십칠 원, 목표 매도가는 사천십육 원입니다. 금강공업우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천십구 원, 목표 매도가는 육천칠백이십 원입니다. 고려제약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사천사백구 원, 목표 매도가는 사천팔백칠십삼 원입니다. 오리엔탈정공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사천구백사십칠 원, 목표 매도가는 오천오백이십삼 원입니다. 아이에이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백이십칠 원, 목표 매도가는 이백오십삼 원입니다. 더테크놀로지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백사십이 원, 목표 매도가는 삼백팔십이 원입니다.
태양 쓰리씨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천백육십육 원, 목표 매도가는 삼천오백 원입니다. 메디콕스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백팔십육 원, 목표 매도가는 삼백십구 원입니다. 소니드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칠백오 원, 목표 매도가는 칠백칠십구 원입니다. 한국첨단소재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천칠백구 원, 목표 매도가는 육천삼백십 원입니다. 제주반도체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사천육백팔십 원, 목표 매도가는 만 육천이백이십육 원입니다. 알티캐스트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백십팔 원, 목표 매도가는 육백팔십삼 원입니다. 태양기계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칠백칠십구 원, 목표 매도가는 팔백육십구 원입니다. 원포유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천삼백삼십구 원, 목표 매도가는 천사백구십오 원입니다. 코스텍 시스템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팔백사 원, 목표 매도가는 만 천구백사십일 원입니다. 현대공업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칠천이백구십이 원, 목표 매도가는 팔천육십 원입니다. 코나솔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천팔백칠십 원, 목표 매도가는 칠천오백구십삼 원입니다. 쓰리에이로직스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구천백이십삼 원, 목표 매도가는 만 백팔십오 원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백십일 원, 목표 매도가는 삼백사십팔 원입니다. 레이저옵텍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구천백이십오 원, 목표 매도가는 만 팔십오 원입니다.
판도라티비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팔백이십구 원, 목표 매도가는 구백십육 원입니다. 틸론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칠백십팔 원, 목표 매도가는 삼천삼십사 원입니다. 플럼라인 생명과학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천육백십오 원, 목표 매도가는 육천이백육십팔 원입니다. 노브메타파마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천구백육십구 원, 목표 매도가는 칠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엠비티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천이백사십삼 원, 목표 매도가는 삼천오백팔십사 원입니다. 에이플러스에셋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천칠백팔십일 원, 목표 매도가는 사천이백이십일 원입니다. 에스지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삼백육십오 원, 목표 매도가는 이천육백사십일 원입니다. 에스엘테라퓨틱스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백십팔 원, 목표 매도가는 육백구십 원입니다. 이노벡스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천이백육십팔 원, 목표 매도가는 천사백십오 원입니다. 프로젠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사천팔백사십사 원, 목표 매도가는 오천사백팔 원입니다. 엘에이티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팔백칠십팔 원, 목표 매도가는 삼천백팔십이 원입니다. 유엑스엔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구천삼백칠십칠 원, 목표 매도가는 만 사백육십팔 원입니다. 에이치엘비 사이언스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천칠백십삼 원, 목표 매도가는 천구백십이 원입니다.
파이버프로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천육백구십육 원, 목표 매도가는 칠천사백칠십육 원입니다. 탈로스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천칠백이십팔 원, 목표 매도가는 육천삼백구십사 원입니다. 피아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구천칠백이십 원, 목표 매도가는 만 칠백사십삼 원입니다. 모티브링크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이천구백구십이 원, 목표 매도가는 만 사천삼백오십구 원입니다. 루미르 종목입니다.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팔천육백이십사 원, 목표 매도가는 구천육백이십팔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유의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제시된 정보는 투자 참고사항이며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급등 확률은 참고 지표이며 실제 주가 움직임과 다를 수 있으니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함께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